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최정 선수 대 샤청쿤 선수의 대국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 대국은 최정 선수가 백이고요. 흑이 샤청쿤 선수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샤청쿤 선수가 이곳으로 이렇게 굳혔는데요. 최정 선수 가장 알기 쉬운 걸침을 걸어갔어요. 자, 붙여 뻗기를 한 다음에, 자, 이 장면에서 보통의 경우라면 예전엔 이런 식으로 두어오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최근에는 어떻게 둡니까? 이곳을 갖다 붙여요. 그런데 샤청쿤 선수가 실전엔 이곳을 젖혔는데요. 이 수보다는 더 많이 쓰이는 수가 그냥 이곳을 뻗고 최정 선수도 이렇게 세 칸을 아마 이렇게 벌려두었을 거예요. 그런데 샤청쿤 선수가 이곳을 적극적으로 밀어왔습니다. 자, 그러자 뻗고요. 다시 하나 밀었는데, 자, 예전에는 그 인공지능 처음에 이세돌 구단하고 뒀던 알파고는 이 장면에서 여길 빠지고 이렇게 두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전개를 했었는데요. 자, 지금은 이곳을 뻗지 않고 여기까지 밀어가는 수가 최근에는 더 많이 쓰여요. 그러자 한 칸을 띄고요. 자, 이곳을 두면 지금은 여길 막아가는 수가 좋고요. 찔러 놓으면 막고, 여기서 여러분들 착각 많이 하시는데요. 지금 이렇게 뻗어야 됩니다. 그냥 이곳부터 이렇게 끊어서 어떻게든 여기 백두 점을 잡고 싶어 하실 텐데요. 지금은 이 돌을 먹더라도 백의 모양이 너무나도 이상적이에요. 여기가 빵 때림이 되는 순간 여기 돌이 아주 이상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이곳의 약점을 조금 남겨놓는 것이 흑 입장에선 좀 더 좋아요. 그래서 이곳을 뻗었고요. 그러자 이곳의 약점을 좀 더 효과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워두는 것이 어찌 보면 이런 형태에서의 한 가지 정석과도 같은 그러한 수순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삼삼을 팠어요. 그러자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막고, 자, 실전에선 이렇게 두었는데요. 보통 이러한 포석, 지금 이러한 정석이 나왔을 때는 이곳을 뻗고 날일자로 두면 지금 여길 젖혀서 이렇게 건너붙이는 수순을 많이 씁니다. 흑이 이렇게 두는 것은 지금처럼 단수치고 뭐 이런 곳을 지금 손을 빼고 흑도 또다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이런 식의 포석이 또 많이 쓰이고, 아니면 여기선 흑도 이렇게 두고 건너붙였을 때 이렇게 서로가 바꿔치기 하는 수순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포석 형태예요. 그런데 일단 이곳을 젖혔다라는 건 이 단 젖힘을 하겠다라는 뜻이겠죠. 자, 실리로 일단 앞서가겠다라는 게 최정 선수의 생각이었고요. 그러자 샤청쿤 선수가 이곳을 걸쳐왔는데요. 자, 지금은 그냥 받게 되면 흑도 이런 식으로 두고요. 자, 백도 지금은 여길 단수 쳐서 두는 것이 조금은 부담스럽습니다. 왜냐면 여기 모양이 너무나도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곳으로 단수 치기가 어렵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을 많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은 뭔가 최정 선수가 여기서 실리를 차지하면서 실리에서 앞서가고 싶었던 그러한 상황에서 이렇게 두는 것은 자신의 작전과 맞지가 않죠. 그래서 최정 선수가 이 장면에서 여길 붙여 뽑기 하고 이런 식으로 견실하게 지켜두었어요. 여기 실리를 또다시 차지하겠다는 뜻이겠죠. 그러자 샤청쿤 선수가 이 장면에서 지금 이곳을 밀어왔거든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이곳으로 들어와 달라는 뜻입니다. 지금 여기서 뭔가 한판 붙어보자라는 뜻인데요. 그렇다면 최정 선수 당연히 들어가겠죠. 자, 이곳으로 들어가자. 이제는 이곳을 씌워오는 수가 당연해 보이고요. 지금 실전에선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벌려두지 않았습니까? 지금 샤청쿤 선수가 강력하게 붙여왔습니다. 사실 지금 이러한 장면에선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예상하셨겠지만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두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그렇게 두면 백이 이렇게 날일 입구자로 나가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길 밀면 지금처럼 한 칸 띄어서 나가는 수순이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수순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백이 뭔가 상당히 잘 풀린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것은 느슨하다고 보고 샤청쿤 선수가 좀 더 강력하게 붙여갔어요. 자, 이곳을 붙여가니까 최정 선수가 지금 여길 이렇게 붙였는데요. 재미난 수순입니다. 지금 샤청쿤 선수가 원하는 수순을 이렇게 해서 백돌이 조금 더 무거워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요. 최정 선수가 이곳을 붙여오니까 샤청쿤 선수가 지금 당장 이곳을 젖혀가는 것은 뭔가 오히려 흑돌이 상당히 무거워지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사전공작을 들어갔는데 최정 선수 당연히 이곳을 막겠죠. 그리고 여길 들어왔습니다. 자, 어찌 보면 샤청쿤 선수 이 수는 이 바둑에서 패착이 될 뻔했어요. 왜냐면 실전에서는 지금 이곳을 받아주었는데요. 지금은 여길 이렇게 젖혀 있는 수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그럼 흑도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지켜야 되는데 여기를 하나 가일수를 가게 되면 이 돌이 살아오면 안 되니까 흑도 뭔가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지금은 여길 붙여서 이렇게 나가기만 하더라도 여기서 이득을 얻고 여기서는 어느 정도 타개만 되면 되는 그러한 형세이기 때문에 최정 선수가 지금은 이곳을 빨리 젖혀 있는 것이 바둑을 좀 더 알기 쉽게 풀어갈 수 있는 그러한 장면에서 최정 선수가 안타깝게도 이곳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자 샤청쿤 선수가 호구를 쳤고요. 단수를 치니까 돌려치죠. 자, 지금 이곳을 때려냈는데 뭔가 이게 지금 모양 자체가 흑이 훨씬 더 좋지 않습니까? 이곳으로 젖히는 수도 이제는 영향력이 별로 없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끊어지는 순간 또다시 패맛도 남겨져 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상당히 지금 골치가 아픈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어쩔 수 없이 이쪽 날일자를 뛰어나갔는데요.
다시 한번 씌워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오고 다시 막으니까 지금 여길 젖혔는데 당연히 끊어갈 수밖에 없는 장면에서 이쪽으로 두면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거 양단수 때문에 흑이 곤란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최정 선수의 생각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샤청쿤 선수가 여기서 아주 좋은 수를 발견했는데요. 이곳을 하나 교환하고 지금 이쪽을 먼저 젖혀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았어요. 자, 이곳을 일단 잡아둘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게 되니까 최정 선수가 생각했던 그러한 수순과는 거리가 조금 멀어졌죠. 자, 지금 이렇게 두어서는 최정 선수 위기입니다. 지금 이 수도 좋지 않았어요. 사실 둘 거라면 지금 이쪽을 어디 둘 거라면 차라리 이곳을 두고 흑이 이렇게 두면 이쪽을 끊어서 두텁게 처리하는 것이 훨씬 최정 선수 입장에서는 더 좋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곳을 두니까 이곳 끊기는 순간 이게 지금 이곳까지 흑이 연결하게 되어서는 이 돌이 뭔가 붕 떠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최정 선수 바둑이 급격하게 좋지가 않아졌어요. 지금 형세는 네 집 반 정도 불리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끊어갔습니다. 지금 평범하게 두어서는 이미 이 돌이 거덜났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뭔가 승부수를 던져야 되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최정 선수 직감적으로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이곳을 끊어갔고요. 여기서 샤청쿤 선수 바둑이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곳을 단수 칠 필요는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두는 수가 가장 알기 쉬웠냐면 이렇게 뻗었으면 이곳을 뻗었으면 최정 선수는 이 바둑을 이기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곳을 두니까요. 지금은 당연히 지고 있는 입장에선 thank you죠. 패가 됐어요. 자, 이곳을 때려냈고요. 패감 쓰고 다시 때려냅니다. 근데 이 돌은 지금 연결을 할 수밖에 없고요. 최정 선수가 여기까지 연결을 합니다. 이제 뭔가 느낌이 왔어요. 둘 중에 하나 걸렸다 이거죠. 흑돌과 여기 있는 흑돌이 걸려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입구자를 먼저 두었는데요. 아, 두텁게 막아가요. 자, 이 자리가 또다시 좋은 수순이었죠. 지금은 이곳이 너무나도 좋은 자리예요. 지금 여기가 선수입니다. 받아둬야 되죠? 아, 지금 일단 이렇게 두면서 여기 약점도 방비하겠다는 뜻인데요. 일단 때려 맞고요. 어쩔 수 없이 이곳을 가야 되는데 지금 당장은 여기도 수가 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먹여치는 수순도 있고요. 막아가는 수도 가능할 것 같고요. 일단 막아가네요. 그러자 젖혀오고요. 이쪽을 막았는데 이제 끊어서 이쪽 부분에 뭔가 뒷맛을 노리고 있는 게 샤청쿤 선수 입장인데요. 지금은 여기가 약간 애매해졌습니다. 자, 이곳을 단수를 쳤고요. 연결을 했어요. 이쪽을 패를 걸어가는 것은 아무래도 무리다라고 본 것 같은데요. 자, 왜 무리냐면 이쪽을 두면 지금은 여길 먹여치고요. 자, 이곳을 때렸을 때 이렇게 두게 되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죠. 이거 지금 잡힙니다. 그래서 샤청쿤 선수 입장에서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때려내야 되는데 일단은 이곳을 먹고 이렇게 두고 이쪽을 패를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이곳은 샤청쿤 선수가 조금 가능할 수도 있는 그러한 장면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두면 일단 때렸을 때 이 장면에서가 조금 문제예요. 지금 이런 곳은 팻감이 되질 않는 겁니다. 왜냐면 백도 이쪽 팻감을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가 상당히 샤청쿤 선수도 고민을 많이 했어야 되는 장면인데요. 지금 이곳을 막질 않았어요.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니까 최정 선수가 이곳을 젖혀감으로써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흑이 잡는 것은 약간 불가능해 보여요. 뭔가 양패 분위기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 이곳을 연결했고요. 여기 같이 연결했습니다. 자, 여기를 연결했는데요. 이제 이거 젖혀가면, 자, 일단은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는 장면에서 이쪽을 연결하면 뭔가 양패 분위기가 나지 않습니까? 아, 그냥 단수를 치네요. 이거 둘 타이밍이 없다라는 거죠. 자, 때려내면 지금처럼 두게 되었는데요. 자, 지금 이곳을 두면 이거는 양패는 아니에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양패가 아닌데 지금 여기부터 두었다라는 건 팻감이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쪽을 때려버리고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이쪽을 막았을 때 하나 이렇게 뻗어두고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의 활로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쪽을 젖혀왔는데요. 뭔가 수순을 꼬고 있는 거죠. 최정 선수 어림없이 끊어갑니다. 자, 지금 이제 팻감이 이쪽 부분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 싸움인데요. 아, 일단 이쪽을 뻗죠. 자, 이쪽을 뻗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활로를 메워가게 된다든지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아, 역시 이곳을 메워가죠. 여기 붙여오는 건 지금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건 이렇게 젖혀서 어떠한 수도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먼저 흑돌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쪽을 막아왔는데요. 이 수는 조금 문제가 심각합니다. 왜냐면 이거는 지금 양패죠? 여러분, 이거 잘못됐어요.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죠. 양패 분위기가 난다고. 이쪽 두면 이거 걸려든 겁니다. 지금 여기 백이 때려내지 않아도 돼요. 자, 역시 이곳을 뛰어나가죠. 왜냐면 이쪽 때리면 여길 먹으면 되거든요. 자, 지금 묘하게 버티는데요. 맞고요. 이거는 지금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이쪽을 달라는 건데, 이쪽 막아달라는 건데, 이렇게 해서 패를 하겠다라는 건데요. 어림없죠, 지금. 이거는 그냥 나가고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돌 그냥 걸려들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순간 이곳을 때렸고요. 자, 팻감을 쓰죠. 최정 선수 이거 악수 팻감이기 때문에 받아주는 거고요. 자, 때려내면 다시 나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돌을 거둘 수밖에 없죠. 왜냐면 이쪽을 막으면 여기 때려요. 그러니까 샤청쿤 선수가 여기서 뭔가 착각이 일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자, 최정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더욱 멋있었던 장면은 바로 어디입니까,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요.
정말 그 누구도 생각하기 어려운 역시 최정만의 그러한 승부수가 나왔는데요. 이곳을 연결하자 바둑을 쥐고 있으니까 직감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이곳을 딱 끊어가면서 흑이 이렇게 뻗으면 좋았는데 흑도 지금 떨리니까 이렇게 두자 이쪽 단수치고 이렇게 막아간 수순이 너무나도 진짜 너무나도 완벽했던 그러한 승부수였던 걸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최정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중국의 샤청쿤 선수를 꺾는 그러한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정말 뛰어난 승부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최정 선수 정말 이번 바둑도 멋진 승리를 보여주었는데요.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